오늘 우리는 플레로 간다.
오늘 우리는
함께 오늘로 플레이를 갈 거야.
이게 왜냐면 시간 지날수록 우리 멘탈이 깨지기 때문에 초반에 무조건 올려놔야 돼.
빵
실딱 실딱 실딱
그마의 힘을 보여줘.
뭔 소리지?
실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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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구마 실딱.
물구마. 실력 보면 약간 골드 실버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?
오빠 제발 뽕이 나눠 겐지 궁이나 빨리 채워요.
너? <laughs>
나 두 번 채울 때 오빠 한 번 채우잖아요.
야, 아니 씨발 다균이 얘기했는데 왜 내보고 지랄이야. 뭐라 하냐.
아, 딱 오빠 그런 거였어요? 목소리가 잘못 들었네.
아, 개웃기네.
쏘리.
야, 다균이랑 내랑 목소리가 비슷해?
아니요, 방금 약간 하이톤.
근데 왜 씨발 그거 왜 지랄이야?
<laughs> 아, 왜 발끈해요?
그러니까 개웃기네 이거?
찔리긴 하나 보네.
열받잖아.
<laughs> 알았어요, 화이팅. 아, 오케이.
우리 앞으로 간다.
탱조합이 왜 그럼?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맞았나? 안 돼?
이씨, 다, 아, 진짜.
위도우 양순이? 국면이었다, 까지.
안 도와준다 우리.
와, 다 죽어버려라.
다 버려. 어.
어, 뭐야?
근데 그럴 줄 알았다.
그치요.
위도우
위도 컷, 위도 컷, 위도 컷.
<laughs>
좀 에반데?
그치? 그럴 줄 알았지.
힐러를 버리고.
아, 위도우 좀 에반데?
아, 니 멘탈 잡아.
까꾸 오빠 멘탈 터졌어. 벌써 한 판 만에 멘탈 터졌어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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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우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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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돼!
다이아 컷, 다이아 컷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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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한 빼, 최대한 빼.
모이라 컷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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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야, 잘라내요, 잘라내요, 저거. 와, 잘라내, 왜 저래, 씨발.
정크 컷.
아, 루시. 호구 뒤에, 호구 뒤에. 아니야, 라인 어디야?
어디, 여기.
오씨, 라인 자살한 줄 알았네.
어, 너도 씨발 돌출 맞았잖아.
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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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했네.
죽어가지고. 오, 왼쪽 좋고.
네, 트레.
오케이. 아, 비켜봐. 안 보여, 미친놈아. 식생에 가려.
트레 왼쪽 2층.
짤.
후.
빼요.
게이 바스티온 뭔데?
<laughs>
<laughs> 게이 바스티온 뭔데?
뭔데, 씨발, 왜?
게이야. 오빠 딱 보면 게이였어요?
이거 뭔데? 아, 앞에 안 보여, 미친놈이.
안 보이는데 어떻게 썼노?
오늘 쌌다. 개꿀.
애들이 총 쏘고 있는데 그 와중으로 굴러가더라.
내 말이 돌진하더라고, 죽여주세요 하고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뿅. <laughs>